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의 양사장입니다. 지난주에 LG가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3승 1무 1패로 또 9월 마무리를 잘했고 이제 10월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10월 가장 중요한 또 빡빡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10월 30일까지 정규 시즌을 KBO리그가 마치기로 했는데 일단은 또 계속 가을비 소식도 있고 그래서 과연 이 일정에 맞춰서 페넌트레이스가 끝날지 여부도 상당히 관심이 갑니다. 그래서 10월에 문을 여는 또 이번 주부터 더블헤더 포함 7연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과연 LG트윈스가 어떤 성적으로 10월에 첫 더블헤더 포함 7연전을 잘 마칠 수 있을지 저와 함께 프리뷰를 해보는 시간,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결과들, 잘했던 선수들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주간 성적을 한번 리뷰를 해봐야 되는 시간인데요. 일단은 3승 1무 1패 5경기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롯데와의 홈경기 화요일 경기에서 이영빈 선수의 대타 결승타로 승리를 거뒀고요. 롯데가 이제 잠실 경기가 전날이 마지막이었는데 경기 전에 비가 오고 이제 실제로 저녁 때 그쳤는데 한용덕 경기 감독관이 급하게 취소를 시키면서 또 10월 25일 월요일 날 다시 편성이 되었고, LG는 뭐 14연전인가요? 13연전인가요? 어쨌든 좀 빡빡해졌고, 롯데도 남은 2주 동안 경기가 계속 홈 경기였는데 그 사이 월요일에 이 잠실에 와야 하는, 그러니까 하루 만에 잠실에 왔다가 또 다시 사직으로 내려가야 되는 이상한 일정을 받아들이게 되었고요. 9월의 마지막 경기 두산과의 홈경기에서 워커 로켓을 무너뜨리면서 12대4의 대승으로 9월의 마지막을 장식을 했습니다. 이 다음날 10월 첫 번째 경기에서는 미란다에게 LG 타선이 꽁꽁 묶이면서 결국에는 패배를 하고 말았고, 10월 2일 고척돔 원정 마지막 고척돔 경기에서는 정찬헌 선수를 상대로 LG 트윈스가 7득점을 뽑아내면서 10대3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요일 경기였죠. 개천절날 열린 고척돔 마지막 경기에서는 3대3 송성문의 동점 홈런으로 무승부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자, 일단 위클리 핫5를 봐야겠습니다. 지난주에 사실은 모든 타자들이 타격감이 다 올라온 상태였어요. 그래서 OPS 순으로 5명을 선정을 했는데 채은성 선수 4할 7푼 4리에 9안타 4타점, 홍창기 선수 4할 5푼, 서건창 선수 4할 2푼 1, 2, 이영빈 선수 3할 1푼 3리, 유강남 선수 4할을 기록을 했습니다. OPS를 쭉 보시면 이 OPS가 1.0이 넘어가는 선수만 4명이고 유강남 선수도 1.0에 가깝기 때문에 요 5명이 정말 맹타를 휘둘렀고 하위 타순, 중심 타선, 상위 타선 골고루 배치가 됐기 때문에 그래도 LG가 좋은 득점력으로 3승을 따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투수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켈리도 5이닝 1실점밖에 하지 못한 이 선발 투수진이었는데 불펜 투수들의 이어던지는 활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정용, 최성훈, 김대유, 정우영 모두 3경기 등판을 했어요, 지난주에. 그리고 다 평균 자책점이 제로입니다. 최성훈 선수 9원승 하나를 기록했고 이정용, 김대유, 정우영이 6홀드를 합작을 하면서 LG 트윈스가 리드 상황을 상당히 많이 만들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4명의 불펜 투수를 필두로 나머지 선수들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지난주 3승 1무 1패를 달성하는데 숨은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 MVP 타자 부문은 홍창기 선수입니다. 홍창기 선수가 주간 성적이 4할 5푼의 타율에 OPS가 1.072가 되는데, 사실은 이제 홍창기 선수는 LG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일 뿐만 아니라 리그 최고의 타자로 등극을 했습니다. 현재 리그 WAR 스태티즈 기준 1위고요. 타율 리그 전체 4위입니다. 출루율 1위, 득점 공동 3위, 4사구 1위, 최다 안타 3위, WRC 플러스 타격 생산력에서는 157.5로 리그 4위고요. 득점권 타율에서도 리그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뭐 리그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홍창기 선수가 현재 88개의 볼넷을 순수 볼넷만 기록 중인데 이게 LG트윈스 한 시즌 최다 볼넷 역대 3위에 랭크하고 있습니다. 1위가 2009년에 페타지니, 2위가 2001년도에 류지현 감독이었는데 이 두 명의 선수 뒤를 이어서 홍창기 선수가 3위를 기록 중이고, 홍창기 선수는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한 시즌 역대 최다 볼넷 1위에 한번 랭크해 봤으면 좋겠고요. 한 시즌 출루율도 최고 3위입니다. 1위는 4할 타율을 기록한 82년도에 이제 백인천 감독 겸 선수고, 2009년도에 페타지니가 한 시즌 출루율 최고 2위를 달성을 했는데 홍창기 선수가 현재 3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올 시즌 300 출루에 도전합니다. 현재 178안타 123 4사구 페이스인데 여기에 더해서 이 땅볼 출루라든지 실책 출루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홍창기 선수가 300 출루 현재 KBSN의 김태균 해설위원만이 갖고 있는 기록인데 도전을 한번 해서 좋은 기록 가지고 가서 골든글러브 투표를 할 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투수 쪽 MVP는 이정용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LG 트윈스의 마당쇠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정용 선수인데요. 지난주 3경기 4와 3분의 1이닝 6개 탈삼진 노히트 무실점이었고 피안타 하나도 맞지 않고 3경기 동안 불펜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53경기 56이닝 동안 1승 3패 11홀드를 기록 중이고 LG 투수 중에서 불펜 최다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 제가 봤을 때 이정용 선수가 가장 좋아진 점은 이 선수는 원래 패스트볼의 회전수가 상당히 많은 선수였어요. 그래서 묵직한 공을 자랑했는데 구속마저 좋아지면서 이닝당 피홈런이 상당히 줄었고 힘있는 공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이정용 선수 최근 4경기 연속 무실점에 노히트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 마지막 피안타와 실점을 9월 22일 한화전입니다. 사실은 이 송은범 선수가 내려간 이후로 뭐 김윤식이라든지 이상영이라든지 길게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을 포함해서 이정용 선수까지 참 고생을 해주고 있는데, 이정용 선수가 또 길게 던지고 나서 연투는 안 시키고 하루라도 휴식기를 주고 있거든요. 관리 잘 해서 또 오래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기를 바라고, 올 시즌이 끝나고 계속해서 필승조로 남을지 혹은 군대로 갈지 선발 전환을 할지 과연 또 코칭 스태프의 선택은 어떻게 될지가 상당히 궁금해지는 상황인데, 이정용 선수가 후반기에 19경기 19와 3분의 1이닝 1승 1패 7홀드 평균 자책점 3.26 WHIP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무려 0.88입니다. 최대한 완벽한 피칭을 올라오면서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또 올 시즌 첫 개인의 두 자릿수 홀드도 달성을 했고 이제 최다 이닝도 돌파를 한 만큼 계속해서 커리어 하이 성적 찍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네, 2021 시즌 현재 순위입니다. LG가 지난주 2위를 탈환했고 현재 삼성과 게임차는 같지만 승률에서 앞선 3게임 반차입니다. 이제 LG가 삼성보다 8게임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요 LG가 경기를 더 치르고 삼성이 경기를 조금 쉬는 시점에 순위가 LG가 위에 있다면 5할 승률만 해도 되는 상황이에요. 남은 8경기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LG가 2위라는 순위를 일단 잘 유지하면서 또 KT가 6할 승률에서 내려왔습니다. 5할 9푼의 승률을 기록 중인데 선두와 3게임 반차가 남은 만큼 마지막까지 한번 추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KT가 우승을 하든 선두를 따라잡든 선두 KT를 게임차로 위협할 수가 있다면 뭐 순위가 최대한 늦게 확정된 상태에서 1위로 올라가는 것과 미리 1위를 확정짓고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는 거는 다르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추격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두산이 4위, 키움이 5위, NC다이노스와 SSG 랜더스가 공동 6위, 롯데, 기아, 한화가 달리고 있는데 두산이 4위에 올라있지만 키움과 2게임 차 나고, 키움도 5위를 달리고 있지만 이제 6위, 공동 6위 그룹과 8위 롯데까지 아무래도 5위를 좀 추격할 수 있는 게임 차거든요. 키움과 롯데가 3게임 차가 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순위 싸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는 것도 재미일 것 같고, 기아와 한화, 심준석을 향한 또 두 팀의 레이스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화요일, 수요일 3연전 프리뷰 해볼 시간입니다. 더블헤더 경기가 있는데요. 내일 경기는 이민호와 최민준 선발이 확정이 되었고, 임찬규와 이태양이 더블헤더 1차전에, 더블헤더 2차전에 이우찬과 오원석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포티비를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상대 전적은 밀려있지만 이 성적이 웃긴 게 LG가 홈에서는 4승 1패로 앞서 있는데 원정에서는 1승 6패로 밀리거든요. 홈 3연전인 만큼 좋은 성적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SSG의 예상 타순입니다. 고종, 고태곤, 추신수, 최정, 한유섬, 최주환, 박성한, 이재원, 최지훈인데 특징을 좀 꼽자면 좌타 라인이 좀 많고 로맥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인데, 여기 이제 LG전에 강한 고종욱이라든지 그리고 은근히 까다로운 이 뭐 한유섬, 최지훈, 최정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LG 트윈스의 그동안에 잘 막았던 투수진이 요번에도 빛을 좀 발할 수 있을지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관전 포인트를 보자면요. 상대 선발이 국내 3위망입니다. 지금 폰트가 또 부상으로 빠져있고 가빌리오가 지난 주말 KT전에 던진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요번 3연전에는 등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낯을 안 가리고 과연 국내 선발들 상대로 잘 칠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 수아레즈가 더블헤더 불펜 출격을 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복귀 후에 통증은 없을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올 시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홈에서 극강 모드인데 승수 사냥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제가 목요일 경기 직관을 갑니다. 또 챔피를 오시는 많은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아마 배재준과 보 다카하시, 켈리와 맹덴의 맞대결이 예상이 되는데, 기아는 또 외국인 두 선수가 나오는데 과연 어떻게 LG 타자들이 이 두 선수를 상대로 모습을 보일지가 기대가 되는 매치업입니다. 자, 기아 예상 타순 보면요. 최원준, 김선빈, 최형우, 황대인, 터커, 류지혁, 이우성, 한승택, 박찬호인데, LG전에 기아가 뭐 잘 치는 선수도 있고 못 치는 선수도 있었지만 홈런을 많이 치는 타자들이 눈에 띄거든요. 최형우라든지 황대인, 터커, 한승택 이런 선수들이 장타면에서 LG 상대로 좋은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 또 잠실보다는 거리가 짧은 챔피언스필드에서 LG 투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상당히 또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아의 원정 관전 포인트입니다. 다카하시와 맹덴, 이 기아의 원투펀치 고춧가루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 상대로 LG가 좋았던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고, 이제 전상현도 기아 불펜에 돌아오고 정해영도 마무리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박진태라든지 홍상삼, 장현식 이런 선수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 선발을 잘 공략을 해야 최근에 기아가 밀어붙이고 있는 힘있는 불펜 투수들이 좋은 편안한 상황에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선발들을 잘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아 상대 8승 1패 케이시 켈리가 금요일 경기 출격을 합니다. 과연 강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기아와의 마지막 2연전입니다. 이 경기에서 1승만 더 추가한다면 이 4년 연속으로 상대 전적 우위를 확정 짓는 상황인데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기아 상대 계속해서 강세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요일 가장 중요한 2연전 KT와의 홈 경기가 있습니다. 토요일날 뭐 손주영, 그리고 이제 멕시코에서 돌아오는 임준영 이런 선수들이 LG는 선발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비가 오면은 로테이션 밀린 선수가 나오겠는데 아마 비가 오지 않고 로테이션이 그대로 갈 경우에는 대체 선발이 나오는 날인데, KT가 이강철 감독이 원래 소형준 선수가 로테이션에 들어오는 날인데 소형준 선수를 좀 당기거나 혹은 뒤로 미루면서 고영표 혹은 쿠에바스를 등판시킨다고 합니다. 아마 고영표 선수가 나올 것 같고요.
일요일에는 이민호와 데스파이네의 맞대결이 있습니다. 만만치 않은 또 KT와의 맞대결, 또 지난 경기 LG가 1승 1무를 차지했는데 이강철 감독이 선두를 확정짓기 위해서 이를 갈고 나올 것 같습니다. 상대 전적은 5승 2무 7패입니다. 자, KT 예상 타순입니다. 요즘 부진하긴 하지만 LG전에 강한 조용호가 여전히 리드오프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황재균, 강백호, 장성우, 호잉, 배정대, 그리고 김민혁 선수가 타격감이 최근에 좋습니다. 김민혁, 박경수, 심우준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에 뭐 유한준 선수도 있고 신본기, 오윤석 이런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는 KT의 타선입니다. 자, KT와의 관전 포인트는 KT와 마지막 페넌트레이스 맞대결에 또 고영표가 나오는데, 진짜 만약에 한국 시리즈 올라가면 사실은 KT와 경기를 할 확률이 높잖아요. 그 한국 시리즈 이전 마지막으로 고영표의 공을 볼 수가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번엔 좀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냈으면 좋겠고, 선발이 많아서 지금 뭐 고영표를 LG전으로 표적 등판을 시키고 쿠에바스도 뭐 로테이션을 조정하고 소형준도 강했던 두산전에 표적 등판시키고 요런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KT와 지금 LG는 수아레즈가 이번 주에 돌아오긴 하지만 여전히 뭐 대체 선발이 나오는 날도 있고 더블헤더가 있기 때문에 불펜의 힘으로 버텨야 하는 LG인데, 과연 이 마운드가 더 높은 팀은 어디일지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올 시즌 홈에서 KT한테 1승 5패입니다. 상대 전적까지 이 창단 후 처음으로 KT가 LG를 앞설 기회가 있거든요. 요번에 좀 잘해서 동률을 만들고 2승을 하면 동률인데 동률을 만들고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목해야 될 상황입니다. 10월 이제 고된 일정의 시작이죠. 더블헤더 포함 7연전을 하고 수아레즈가 SSG전 복귀인데 내용보다도 이 던지고 난 이후에 몸에 이상이 없이 그 다음 주에 선발로 나올 수 있는 몸 상태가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현재 1위와 3게임 반차인 LG가 선두를 추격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KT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KT전 1승 정도 포함한 4승 3패면 이번 주 잘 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내일 경기 이민호와 최민준의 맞대결입니다. 스포티비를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주 2회 등판에 나서는 이민호 선수의 화요일 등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 마칠 시간입니다. 이제 팀이 조금 다시 올라왔는데 LG가 항상 기대가 좀 잘 가지 않는 주에는 의외로 좋은 성적을 보이고 기대가 좀 많이 가는 주에는 실망스러운 성적을 보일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앞만 볼 때입니다. KT와 맞대결 포함해서 7연전 비가 변수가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경기 승리를 해서 계속해서 웃을 수 있는 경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